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발음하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SRXH, 네, SRX 헬스 솔루션즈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이제 동 종목이 오늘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자, 씨비 교환 가능한 주식을 전환사채를 몰수했어요. 물량은 대략 천구백만 주입니다. 자, 이것만 하더라도 이제 주가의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호재인데요. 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약 삼십오만 주 정도의 주식을 이제 소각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제 유통 주식수를 이제 줄인다라는 거는 조금의 수급으로도 강한 주가 상승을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거 두 번째, 네, 금일 상승 이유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디지털 자산 재무관리 플랫폼인, 네, 이제 기업인, 네, 이엠제이엑스, 네, 기업을 인수함으로써, 어, 추가적인 수익 다각화, 그리고 이 디지털 자산 재무관리를 인공지능이 해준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테마로도, 어, 기대감이 높아지는 모습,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근본적인, 네, 교환 주식, 이제 그리고 전환사채를 이제 몰수하고 그리고 주식을 소각했다. 이거는 이제 애플도 주식을 소각하면 가격이 상승하는 것처럼, 네, 주가 상승의 두 번째 모멘텀, 그리고 이슈에 대한 부분, 펄을 뭘로 붙였다. 네, 우리 재무관리, 네, 어떤 걸로, 네, 크립토로, 네, 이제 기업 인수하면서 요 엠앤에이 이슈가, 어, 좀 부각이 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주가의 흐름을 좀 일봉상의 차트로 살펴볼 건데요. 자, 최근에 주가의 추이를 보면은, 자, 거의 말도 안 되는 이제 상승을 보였다가, 네, 좀 몰락한 지가, 어, 한 오 년 전, 구 년 전 가격이 되고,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이제 급락 이후 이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던 모습인데요. 자, 일단은 요 종목에 대한, 자, 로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이제 가격 변동이 크기 때문에, 자, 가격이 큰 종목들은 로그 차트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현재 지금 프리 시장에서, 자, 현재 지금 종가가 어제 기준으로 영 점 삼 달러 부근이었는데 현재 프리 시장에서의 가격이 얼마로 돼 있어요? 자, 영 점 팔 달러로 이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출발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 이제 밑으로 지지선에 대한 부분은, 자, 여기 저항 매물대인 영 점 사칠 달러와 영 점 육 달러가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뀐다. 영 점 사칠에서 영 점 육 달러 가격이 이제는 오늘 새벽부터 강력한 지지선으로 네, 바뀌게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네 시간 분봉상의 저항 구간대를 이제 체크를 해보면, 자, 지금 여기서의 매도 유동성을 이제 새벽 시간 갭으로 돌파하게 되면은, 자, 오늘 이야기 드린 영 점 육 달러 가격대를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는 타점이 눌림목 구간에서 네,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재공략할 수 있는 기회니까 이 부분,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지금 이제 이전 네 시간 분봉상으로는 이전 차트가 나오지 않아 가지고 네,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피보나치 되돌림 토대로 목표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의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네, 이 차 저항은 영 점 팔팔 달러, 그 다음 삼 차 저항 매물대는 일 점 이팔 달러, 그 다음 이제 분기 목표가는 일 점 구오 달러 구간을 이제 목표가로 선정을 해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강한 거래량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 점 팔팔 달러를 이탈하고 돌파 실패, 돌파 실패하면서 무너졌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새벽 시간 요 영 점 팔팔 달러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꺾이면 매도 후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잡는다. 그리고 기간 조정 이어지면서 박스권 힘 모을 때 단타 대응하다가 여기를 뚫어내면 추가 목표가 얼마까지? 일 점 이팔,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일 점 구오 달러까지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함께 공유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팔삼육, 아, 사팔삼육이 아니죠. 사삼육구 사팔이공 번호로 네, 우리의 타점 그리고 구독자 인증 한번 남겨주시면은 네, 실시간 매매 전략까지 미국 주식에 대한 정보들까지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